안녕하세요. 한사영입니다. 오늘은 영어 발음 연습하기 좋은 영상 3개를 간단히 추천해 드릴게요. 세 영상 모두 링크는 더보기란에 붙여놓을게요. 영어 발음을 좋게 하려면 입술과 혀 근육을 정확하게 움직여주는 게 도움이 되는데요. 그 전에 기본적인 얼굴 근육을 풀어주는 데 도움이 되는 영상입니다. 15분 정도 걸리는데 영상에서 소개하듯이 영어뿐만 아니라 모국어 발음도 정확하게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저도 이 영상 따라 근육을 풀어봤더니 확실히 차이가 있더라고요. 민망할 수 있으니 아무도 안 볼 때 혼자 연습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전에 한번 추천드린 적 있는 채널인데요. Rachel's English입니다. 이분 정말 발음이 정확하시더라고요. 이분도 입술과 혀의 근육을 정확하고 빠르게 움직이면서 우리가 알아보기 좋게 여러 각도에서 보여줍니다. 이분 채널에서 마음에 드는 것 아무거나 보셔도 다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오늘 발견한 영상인데요. 애니메이션도 재밌고 간단한 표현으로 여러 상황을 보여주기에 원래 이 영상으로 오늘 뭔가 컨텐츠를 준비해 보려고 했거든요. 계속 준비하다가 아무래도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이 궁금하진 않을 것 같아서 개별적으로 활용하시라고 링크만 소개해 드릴게요. 넌센스 퀴즈를 위한 영상이어서 좀 억지스러운 넌센스 문장들은 넘기고 내가 쓸 것 같은 표현만 참고해 보시며 따라 읽으면 재밌을 거예요. Shadowing을 해봤더니 문장이 간단한 것에 비해 생각보다 속도는 좀 빠르더라고요. 전체 영상을 통으로 따라하기보다는 관심 있는 특정 구간 위주로 연습을 하며 문장들을 덧붙이는 게 더 효과적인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제가 이 영상에서 재미있게 봤던 상황의 표현들을 몇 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분실물 센터에 시계를 찾으러 오는 상황입니다.
Three people came over to claim it.
손목이 가늘어서 시계에 구멍을 뚫어야 하는 상황이네요.
She has the narrowest wrist. That's why the girl made an extra hole. Otherwise, the watch would slip off her hand.
구멍을 뚫어 고정시켜 놓지 않으면 손목에서 시계가 빠져버리겠죠. 서로 마주보고 있는 숫자들로 어떤 모양을 만들었는데요. 요걸 표현하는 게 재밌더라고요.
They're actually numbers turned toward each other. This symbol is made up of two fives looking at each other.
세 번째는 차 유리창에 비친 영화관 간판, 이걸 어떻게 표현하는지 볼게요.
Take a look at the car. There's a movie sign reflected in the windshield.
네 번째는 여자친구 애비가 휴가를 떠난 다음 날 남자친구가 잘 지내는지 보려고 여친에게 문자를 보냈고 애비도 다 괜찮다며 셀카를 찍어 보냈다는 그런 상황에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지 볼게요.
The next day after Abby left, he sent her a message to find out how she was doing. Abby told him that everything was fine and even sent him a selfie.
다섯 번째는 앞서가던 느린 기차가 뒤에 오던 빠른 기차에게 선로를 내줘야 하는 상황입니다.
The slower train had to let the faster train go first.
빠른 기차가 보조 선로에서 기다리고 느린 기차가 뒤로 빠져서 선로가 비면 빠른 기차가 먼저 갈 수 있는 상황이죠.
The faster train should use the auxiliary railway line.
Now the slower train can move back.
When the main railway line is free, the faster train can go first.
다른 일상적인 상황들도 많고 화면도 재밌으니 필요하시면 활용해 보세요. 감사합니다.